컬러 여성용은 또 남성용과 살짝 더 다르게 이 옆선이 살짝 안쪽으로 더 들어옵니다. 그랬더니 허벅지를 이렇게 잡아주는 느낌이 굉장히 좋고요. 어쨌든 본딩되어 있는 느낌이라는 거. 이런 데가 없으면 사실 우리 여자들은 진짜 다리가 두꺼워 보일 수밖에 없거든요.
두꺼워 보이죠? 예.
여기가 튀어나오면서 여기가 들어가 보일 수 있는 이런 워싱 보시고요. 이제 옆쪽으로 보시면 제가 입고 있는 인디고 컬러인데 저는 가끔은 아무 워싱도 없는 청바지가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예 아무것도 없이 해서 그냥 골드 스티치로만 포인트.
네. 아, 네.
하지만 옆선은 역시나 들어와 있다라는 거. 본딩이 돼 있는데 이 바지가 그냥 겉에서 보시기에 정말 둔탁한 느낌이 없고요. 네이비 포인트 너무 예쁘던데요.
너무 좋죠. 지퍼 포인트가 딱 들어가 있어서 한 번 더 포인트를 잡아주죠. 골반 쪽이 좁아 보일 수도 있고 본딩이 쫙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데도 슬림한 라인, 발목까지 살짝 잡아주고.
그쵸. 네. 저는 여성용 딱 입으면서 어쨌든 청바지랑 이 본딩이 되면서 안쪽에 플리스가 붙었잖아요, 고객님. 근데 전체적으로 이런 데가 하나도 뭔가 들뜨거나 뭔가 되게 군더더기가 있어서 불편해 보이는 느낌이 전혀 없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의상실 친구가 제 니트를 살짝 걷어보더라고요.
네.
왜 그랬냐면 이 미디 길이 때문에 거의 배꼽선까지 떨어집니다.
오, 예. 예. 의도적으로 보여주시는 거 아니시죠?
<laughs> 그래서 이게 보통 청바지가 요 선에 딱 떨어지는 바지들은 여기 있는 살들이 이렇게 내려오거든요.
예. 네. 예.
근데 그런 느낌 전혀 없이, 그리고 이런 엉덩이 있는데도 여성용 보시면 이렇게 신축성이 정말 좋아요.
예. 어우, 좋네요. 예.
근데 이런 데 보시면 아예 본딩 됐는데 하나도 들뜨지 않았고요. 엉덩이 포인트가 진짜 이렇게 안으로 작아 보일 수 있는 디테일들이 골드의 스티치로 들어가 있다는 거. 저 진짜 이번 시즌에 이 뒷포켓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렇게 확인하시고 전체적으로 이제 무릎부터 사실은 이렇게 밑단까지 일자로 떨어지기 때문에 고객님, 요거는 그냥 청바지, 물론 뭐 힐에도 좋지만 롱부츠랑 연출하시기가 되게 좋으세요.
좋죠. 예.
그리고 제가 입은 거 어머 진짜 핏감 되게 좋은데 이거 본딩 아닌 거 아니에요? 안쪽에 다 이렇게 본딩 되어 있어요.
아, 따뜻하겠다. 예.
본딩이 돼 있는데도 이런 신축성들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입어보시면 저는 제 느낌에 약간 그냥 봄에 입었던 여름에 입었던 뱅뱅 청바지 같았거든요. 근데 안쪽에 플리스가 본딩이 딱 되니까 오히려 착용감은 더 부드럽게 좋으면서 핏감이 좋아서.
괜찮네요.